안녕하세요. 한국 OMF 패밀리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BOF 삼십 호가 발행되었습니다. 이번 비오에프에도 다양한 소식을 담았습니다. 삼월 패밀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한국 OMF 사십 주년 선교백서 사십 년을 넘어서에 대한 소개글과 패밀리 멤버 신지영 자매의 허드슨 테일러와 기도의 거장들 독후감, OMF 식구들의 중국교회 그 놀라운 성장 책들이, 성경을 어떤 관점으로 읽어야 하는지 소개하는 손창남 선교사님의 선교적 성경 읽기에 대한 글이 담겨 있습니다. 비오에프의 다양한 소식들은 OMF 유튜브 채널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지영 자매의 독후감은 책으로 만나는 선교편으로, 손창남 선교사님의 선교적 성경 읽기 시리즈는 삼월 말부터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BOF 삼십 호는 OMF 홈페이지에서 구독이 가능하시며 영상 아래에 홈페이지 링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패밀리 여러분의 선교적 삶을 돕는 비오에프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